The Workaholic.
부산 한 나이트클럽, 바바리 코트를 입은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술은 무슨 술로 어울릴까요?
나폴레옹 꼬냐. 안주는 진한 걸로 푸짐하게.
그리고 여자 사이에서 막춤을 추며 물을 흐리기 시작하죠.
저 친구 뭐하는 놈인가?
글쎄요. 아무래도 좀 이상합니다.
남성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클럽 지배인은 그를 주시하고 영업이 끝났다는 핑계로 그에게 큰 액수의 영수증을 청구하는데 영수증을 받은 남성은 종이에 무언가를 적기 시작하죠.
아니, 이게 뭡니까?
아, 사장한테 주면 알아.
사장님. 사장님.
야, 임마! 왜 사람을 놀라게 해?
죄송합니다. 급한 일이 생겨서.
뭐야?
웬 또라이 같은 놈이 이걸 갖다 주면 아신다길래.
종이를 본 클럽 사장은 깜짝 놀랍니다.
이놈은 일곱 해결사다. 진짜 며칠 늦었다고 또 시비야.
어떻게 할까요?
없다고 해.
알겠습니다.
이봐, 잘못 따르면 큰일 난다.
남포동 상파리 형 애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잘 됐다. 두 번 다시 얼씬 못하도록 단단히 혼내줘.
알겠습니다.
철민은 악질 고리대금업자 만길의 수금을 전담하는 1급 해결사였죠. 지배인은 깡패들을 이용해 철민을 내쫓으려고 하는데 그의 엄청난 싸움 실력에 실패로 돌아가게 되고 철민은 클럽 사장을 협박해 클럽을 담보로 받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약속을 어기면은 내 밥줄이 끊어지는 거 알지?
예.
다녀왔습니다.
자신을 키워준 만기를 찾아간 철민.
길바닥에 배고파 쓰러진 너를 데려온 것이 엊그제 같았는데.
바다 같으신 은혜 잊지 않고 있습니다.
나는 배신하는 놈은 가차없이 처단한다. 네가 내 앞에 있는 한 저 칼날에 피를 묻히지 않도록 해라.
예, 명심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철민은 지친 마음을 달래기 위해 단골 술집을 찾아가는데 그곳에서 해운대 갈매기파가 행패를 부리고 있었죠.
얘를 좀 데리고 나가야 되겠어.
어머나, 쟤는 안 돼요.
뭐라고? 아니, 이게 어디다 대고 똥개. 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이봐, 해운대 갈매기 형님이시다. 비위를 거슬리면 영업에 지장이 생겨. 알아서 해.
술집 여자들은 깡패들을 피하기 위해 뒷문으로 도망치지만
내 이럴 줄 알았지.
아니, 이거 왜 이래요? 나요!
이미 대기하고 있던 깡패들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위험한 순간 철민이 등장하고
이런 오징어 뒷다리 같은 놈의 새끼.
깡패들을 참교육해주기 시작합니다.
어디서 불러먹은 놈인지 족보를 대하라.
강 선생님 자제분이시다.
그게 누구야?
우리 아버지다.
아니, 이 자식이!
<laughs> 야, 갈매기 잠들었다. 빨리 바다로 모셔라.
그렇게 철민은 깡패들로부터 그녀들을 구해주고 얼떨결에 술집 호스티스인 미나와 술자리를 갖게 되죠.
철민 씨는 꿈도 없어요. 마구 주먹이나 휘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전부예요.
난 고아로 자랐어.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그건 변명이에요.
내 작은 소망은 언제나 부모의 사랑에 굶주리지 않는 충실한 아버지가 되어주는 거다.
철민의 속마음을 들은 미나는 그에게 반하게 됩니다. 한편 철민에게 당한 채무자들은 송도파 두목 상팔을 매수해 복수를 다짐하고 빚을 갚겠다는 미끼로 철민을 제3부두로 오게 만들죠.
돈줄이 생겼나 보구나.
물론이지.
누구냐?
나다.
응? 땅바닥에 처박히기 전에 가자.
이렇게 된 이상 널 살려둘 수가 없지.
방심한 철민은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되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강물 속으로 뛰어듭니다.
아니, 이런.
살아나신 게 정말 기적이에요.
아, 조금 뱃가죽 긁힌 것 같고 뭘 그래.
간신히 살아남은 철민에게 만길이 병문안을 오지만
자용쟁선은 어딨어?
철민의 건강보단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데 급급했죠.
아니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사람이 이 지경인데 말이야. 지 욕심만 차리고만.
함부로 짓거리는 게 아니야.
이런 철민의 입장을 가엽게 생각하는 미나.
철민 씨, 아무리 은인이라지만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에게 목숨을 걸고 생사를 같이 하는 철민 씨의 행동을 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철민에겐 만길은 아버지와 같았기에 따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놈의 상처가 회복되면 그냥 있을 리가 없어요.
한편 철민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은 채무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때마침 철민에게 결판을 짓자는 전화가 걸려옵니다. 상팔과 채무자들은 끝을 맺기 위해 철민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네 놈도 명색이 건달이라면서 줄기들이 필요한가?
천만에 네 놈이 어떻게 죽어가는가를 내 수하에게 보여주려고 왔어.
그렇게 철민과 상팔의 최후의 전투가 시작되고 철민이 왜 1급 해결사인지 보여주며 싸움은 끝이 납니다.
사장님,
어떻게 됐어?
작살났습니다.
<laughs> 역시 상팔이야.
상팔이가 작살났단 말입니다.
뭐라고? 이곳을 빠져나가야 돼. 어서. 아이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괜찮아. 이 매도 증세 도장만 찍으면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철민은 미나를 보기 위해 술집을 찾지만 그녀가 다른 남자에게 맞는 모습을 보게 되고 더 이상 그녀의 불행을 지켜보기 힘들었던 철민은 그녀와의 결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천년가약을 맺으며 부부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이건 뭐야?
몰라도 돼요.
아니, 이렇게 숨기니까 더욱 궁금해지는데 뭐야?
애기 옷 만들려고요.
애기 옷?
저 애기 갖고 싶어요.
애기라는 말에 표정이 굳어진 철민.
괜찮죠?
미안해. 주먹에 목숨을 건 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하루살이 인생이. 난 내 자식에게만은 절대로 불행을 안겨주고 싶지 않아. 주먹을 쓰지 않아도 될 때까지 애기를 갖지 마. 아, 성적이 아주 좋아요.
철민은 주먹을 쓰지 않기 위해 만길의 그늘에서 벗어나 시장에서 사채업을 시작하지만 이미 시장도 만길의 패거리가 장악하고 있었죠.
네 놈이 겁도 없이 내 사업바닥을 갉아먹어?
사장님이 시장 바닥에 잔돈을 깔아놓은 것은 몰랐습니다.
닥쳐! 네 놈은 내일만 처리해도 수입이 넉넉할 텐데 무엇 때문에 욕심을 부리는 게야?
용서해 주십시오.
당장 깔아놓은 돈을 회수해!
사채업마저 뺏긴 만길은 미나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도중 그녀의 임신 소식을 듣게 됩니다.
나 오늘 병원에 다녀왔어요.
두 달째래요.
무슨 소리야?
나와 아기를 택할 것인지 아니면 뒷골목 생활을 계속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전 당신이 땀 흘려 번 돈으로 아기를 키우고 싶어요. 당신이 생활을 청산한다면 시장바닥에서 행상을 해서라도 당신을 도울 수 있어요.
선택의 기로에 빠진 철민. 많은 고민 끝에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어머, 웬일이세요?
아, 통장을 좀 줘와. 어?
갑자기 통장은 왜요?
아, 당신 뜻대로 더럽게 번 돈을 돌려줄 테야.
고마워요, 철미 씨.
철민은 지금까지 번 돈을 들고 만길을 찾아갑니다.
사장님의 은혜로 모은 돈입니다. 뜻한 바가 있어 사장님 곁을 떠날까 합니다. 받아주십시오.
이런 배은망덕한 놈 봤나? 네 놈의 육신은 내가 키운 게야. 나를 배신하고 떠나려 했는 네 놈의 육신도 반납해라.
사장님이 원하신다면은 길러주신 주먹을 반납하겠습니다.
좋아. 네 놈은 나를 배신하고 이 부산 바닥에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큰 오산이야.
조직을 떠나는 조건으로 한쪽 손을 내어준 철민.
이제 제가 돌려드릴 수 있는 것은 전부 돌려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머, 철미 씨.
아, 추운데 왜 나왔어?
철미 씨, 어떻게 됐어요?
돈도 주먹도 다 되돌려줬어.
이제부터 당신의 주먹을 제 사랑으로 봉하겠어요.
그렇게 철민은 1급 해결사가 아닌 공사장에서 평범한 일을 하며 미나와 행복한 삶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강형, <laughs> 이 첫 월급이라 기분이 남다르겠습니다.
기분이 정말 묘하군요. 아, 참, 반장님 부인도 아기를 가지셨다면서요?
예, 저도 월급을 받은 김에 태교 음악이나 몇 장 사갈까 합니다.
아니, 그게 뭔데요?
여보, 음악 소리만 들으면 골치가 아프다면서 왜 사왔어요?
태아가 뱃속에서 이 음악을 들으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성격 형성에 큰 도움을 준다는 거야. 당신 음악 열심히 들어야 돼.
여보. <laughs>
한편 철민이 없는 만길 패거리는 수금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이 문제는 법정에서 해결을 합시다.
넌 뭐야, 이 자식아?
변호사여, 폭력에 의한 채무이행은 불법으로 규정돼 있어.
아가리 닥치지 못해?
날 폭행하면은 그 죄가 가중될 뿐만 아니라 채권자의 권리가 상실됩니다.
자, 한번 때려보시지.
철민의 빈자리를 느낀 만길은 철민을 끌어들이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철민이 있는 곳을 대라.
철민을 따르던 동료를 납치한 만길.
나는 몰라예.
끝까지 고집을 부릴 테냐?
사장님요, 제발 우리 형님 가만 좀 놔주이소. 왜 자꾸 악의 속으로 끌어들이려고 그러는겨?
뭐야?
자꾸 괴롭히면 예, 내가 경찰에 신고할 겁니다.
뭐라고? 다시 한번 짓거려봐.
이렇게 공갈을 친다고 겁먹을 내가 아니라 예.
이놈이 죽으려고 환장을 했구만.
철민과의 의리를 지킨 그는 결국 만길의 손에 의해 숨을 거두게 되죠.
철민 씨, 안 돼요.
실성이가 당했는데 나보고 바보처럼 가만히 있으란 말이야? 이놈의 새끼들 당장 박살을 내고 말겠어.
진정하세요. 당신의 주먹은 제 사랑으로 봉한다고 약속했잖아요.
당신 남자의 세계를 모르면 잠자고 있어.
당신은 역시 뒷골목 쓰레기였군요. 어리석게도 한낱 뒷골목 의리에 목숨을 걸다니. 가세요. 파멸의 길로 가시라고요!
주먹을 쓰지 않겠다는 미나와의 약속을 저버릴 수 없었던 철민은 끝내 복수를 하지 못하고 울기만을 반복합니다. 한편 철민의 위치를 알아낸 만길.
감기 조심해요.
문단속 잘하고 일찍 자. 응? 응?
철민이 일하러 간 사이 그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누구세요?
철민은 어디 갔어?
그분은 이제 뒷골목을 떠난 분이에요. 보다 착실하게 살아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여자로 태어나서 처음 느껴본 사랑입니다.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살게 우리를 내버려 두세요.
건방진 년. 기계가 높은 계집일수록 최후가 비참한 법이지. 놈을 제 발로 걸어오게 만들기에는 네 년이 안성맞춤이야.
여보. 여보.
결국 만길에 의해 미나까지 숨을 거두게 되자 이에 분노한 철민은 미나의 복수를 다짐합니다. 만길을 찾아간 철민.
내 앞을 막지 마라. 막으면은 죽어!
마침내 만길 패거리를 다 때려눕히는데 성공합니다.
잘 돌아왔다. 형제는 골육이고 계집은 의복이라 했다.
만길의 말에 이성을 잃은 철민은 그에게 달려들지만 그의 수준급 칼솜씨에 치명상을 입고 말죠. 치열한 혈투 끝에 복수에 성공한 철민. 그렇게 만길의 비참한 죽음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남들처럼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싶었던 한 남자의 이야기, 영화 무정의 제3부두였습니다.